어, 좋은 아침입니다. 잘 주무셨나요? 그래도 연휴라서 좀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으시죠? 네, 참 감사한 아침입니다. 모두 좋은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 편입니다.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는 이제 시편 일 편과 연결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이 편만 따로 떼어내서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는 잘 보시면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시라고 해서 재미가 없는 게 아니고 은근히 스토리텔링이 있습니다. 성경책을 보시면서 한번 따라와 보시면 은근히 재미있으실 겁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맨 처음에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. 여기서는 나라와 민족들이 모여서 작당을 꾸밉니다. 여호와에 대해서 반기를 들어요. 그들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기로 합니다. 그러자 여호와께서 가만히 있으시겠습니까? 그럴 수 없죠. 이제 코웃음을 치십니다. 일단 한번 쏙소를 날리신 다음에 분노를 발하십니다. 그리고 알려주시죠. 내가 나의 왕을 시온산에 세워두었다. 너네 이제 다 뒤졌다. 이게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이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부분에서는 그 세움받은 왕이 말하는 겁니다. 내가 그 왕이다. 나는 여호와로부터 이런 전권을 위임받았다. 임명받았다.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너는 내 아들이라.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. 내가 이방 모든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너의 소유가 땅끝까지 이를 것이고 너의 손에 그들이 질그릇같이 부서질 것이다. 이것이 세 번째 부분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이제 시편 기자가 이 이야기를 정리합니다. 시를 마무리하죠. 그러니 세상의 왕들아, 패역한 군왕들아, 너희는 정신 차려라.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해라. 그의 아들에게 입맞춰라. 그렇지 않으면 너네 다 먼지처럼 사라질 거야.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복되도다. 이렇게 되는 것이 이 시편 이 편의 스토리입니다. 나중에 신약 시대에 오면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잖아요. 그때 하나님께서 이 시편 이 편의 말씀을 하늘로부터 들려주시거든요. 그러면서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이 아들이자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음을 이제 밝혀주시는 겁니다. 그러므로 이 시편 기자의 경고는 우리에게도 또한 동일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동일하게 많은 왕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공격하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? 아니, 이 세상에 왕이 어디 있습니까? 있습니다. 돈, 명예, 권력, 뭐 힘.
이런 것들이 왕이잖아요. 돈이 있으면 최고야. 힘이 있으면 최고야. 명예가 있으면 최고야. 실질적으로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의 왕자리를 차지합니다. 돈 앞에 무릎 꿇고, 권력 앞에 무릎 꿇고, 명예 앞에 무릎 꿇고, 그런 것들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? 그것들이 우리 인생을 쥐락펴락합니다. 왕노릇합니다. 우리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그 하나님의 왕좌를 무너뜨리려고 한다고요. 그러나 여러분, 우리의 기름 부음 받으신 그리스도의 선언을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합시다. 그리스도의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고 주님께서 철창으로 그들을 깨트려 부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이 왕입니다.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십니다. 우리 인생에 돈이, 명예가, 권력이, 힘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다스리지 못합니다. 오직 주님의 말씀에 복종합시다. 주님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연약한 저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친히 저희의 왕이 되시어 저희의 인생의 구원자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. 저희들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를 굳세게 붙잡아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